이 컨테이너 일머리는 고정 노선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항상 정해진 길을 왔다 갔다 하는 고정 노선으로 일하는 게 안전하고요. 저는 지금 고정 노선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랜덤 노선으로 일을 하면 여기 지금 게임처럼 이게 찾아가는 그런 미션처럼 일을 하게 되는데, 이게 매번 랜덤이면은 항상 초행길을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밤에 또 위험하고요. 속도를 어디서 줄여야 되고 높여야 되는지에 대한 감각도 없을 뿐더러 높이라든지 그런 걸 다 신경 쓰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랜덤 노선은 트레일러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신 분들 랜덤으로 많이 다니세요. 저는 랜덤을 좀 다녀봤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저는 얼마 하다가 바로 고정으로 바꿨습니다. 저는 안전하게 타는 게 목적이지 미션을 완수하고 막 그런 거는 <laughs> 게임 속에서는 가능한데요. 실제로 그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서 10번을, 100번을 완수를 잘 하다가도 한 번 실수를 하면 그냥 그걸로 인생이 끝납니다. 이 운전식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고정노선, 지금도 보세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가고 있죠. 이쪽으로 내리는 거네. 아, 그래. 한번 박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 노선을 다녀야지 사고 위험이 적겠죠. 자, 왼쪽으로 그 화단, 꽃이 있는 화단을 거의 밟을 듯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오른쪽 거울을 보면서 뒷바퀴가 벽을 치지 않도록 천천히 나가죠. 그 뒤쪽에 따라오는 승용차들이 굉장히 짜증스럽거나 아마 좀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굉장히 느릴 경우에. 하지만은 안전하게 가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절대로 어떤 승용차들의 압박에 허둥대면 안 됩니다. 그냥 자기 페이스대로. 자, 곧 왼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차선을 미리 왼쪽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이정표상에 지금 왼쪽으로 가라 그러네요. 자, 다 왔네요. 그죠? 여긴가요? 왼쪽? 자, 뭐 보고 왼쪽으로 도는 거지? 신호가 있는 건가? 신호가 방금 있었는데, 그죠? 좌회전 신호 어디 있지? 신호기가? 일단 없으면 그냥 왼쪽으로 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뒤를 보니까 화단을 뒷바퀴가 통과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들어갈 곳을 보면서 여긴가요? 이쪽으로 도는 건가?
이렇게. 맞네요. 실제 운전할 때는요, 이렇게 길이 갈림길에서는 거의 서가지고 길을 모를 경우에는 길 한복판에라도 서서 비상등을 켜놓고 뒤에 따라오는 승용차들한테 개욕을 얻어먹으면서라도 모르는 길은 서서 비상등을 켜놓고 좌우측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진입을 합니다. 진입 자체가 잘못됐을 경우에 후진하는 상황이 고속도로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그거보다는 서서 쌍욕 얻어먹는 게 훨씬 나아요. 고속도로에서 백업, 뒤쪽으로 후진을 하게 되면 진짜 큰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실제 운전에서는. 그래서 욕을 얻어먹더라도 멈춰서 정확하게 판단한 후 진입할 수 있도록 해요. 왼쪽에 거울 지금 다른 박스들이 보이고 있고요. 어디다 차를 대는 거니? 여기 아니고 더 앞으로 가야 되나? 왼쪽 거울 보면서 응? 어디지? 어디다 대란 얘기입니까? 적당히 저기 지금 거울 두 개 사이에 보이는 저곳에 한번 넣어볼게요. 이 사이에 말이죠. 지금 접히고 있죠. 고개를 내밀고 그냥 더 어렵네. 들어가고 있죠. 핸들 오른쪽으로 돌려서 접어주고 이제 펴주고. 약간 늦은 것 같죠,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저 끝바퀴랑 헤드가 앞바퀴가 딱 일렬로 딱 되면 앞으로 전진하면 됩니다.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려서 앞으로 전진해서, 아이고, 기아를 앞으로 넣고, 보이죠? 이제 거울에 좌우측이 보입니다. 앞에 공간이 많으면은 파킹하는 거 별로 안 어렵죠. 저기 뒤에 창고에 셔터문이 보이잖아요. 그것에 맞춰서 들어가면 됩니다. 일단 오른쪽 거울 보고 있고요. 오른쪽 끝선이 맞았죠? 그러면 왼쪽을 보면서 이게 뭐 어디 대라고 표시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위에서 한번 보죠. 약간 삐뚤어지긴 했는데, 그러면 지금 이 한 칸 건너서 오른쪽에 매우 좁은 곳 있죠? 이 한 칸 건너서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 오른쪽 한 칸 건너서 한번 가볼게요. 자, 우측에 지금 냉동 보이죠? 우측에 거울에 냉동이 보이고 있고, 헤드는 오른쪽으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앞에 공간이, 자, 앞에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생각보다 쉽지가 않겠네요. 자, 그러면은 바깥의 상황을 보면서 저기 좁은 곳 이쪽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볼게요. 이렇게 밀면서 이 오른쪽 앞이 이 벽을 때리는지 신경을 좀 써야 되겠죠. 실제 운전할 때는 이렇게 고개를 내밀어서 뒤를 봅니다. 이렇게 훨씬 더 잘 보이죠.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접으면서 그리고 펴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자, 오른쪽으로 지금 무리하게 좀 꺾이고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멈추고 앞으로 가서 약간 펴줍니다. 앞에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는 잘 감이 안 잡히는데 일단 펴주고요. 자, 펴면서 스톱. 저 뒤에 거울을 보세요. 이 사이에 들어갈 것 같죠? 자, 그러면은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차를 일자로 일단 만들어주죠. 자, 일자로 만들어지면서 왼쪽 끝선이 컨테이너 사이에 딱 잡히는 것 같죠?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도 지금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왼쪽과 오른쪽을 보면서 일단 오른쪽을 보면서 들어가고요. 오른쪽이 맞춰지면은 다시 왼쪽.
자, 오른쪽 넣으면서 자, 왼쪽 보고 있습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 다시 살짝 바로 오른쪽이 조금 붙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왼쪽보다는. 이게 고개를 넣어서 여기는 맞는 것 같은데 오른쪽이 붙었나요? 위에서 한번 보죠. 아, 붙었네요. 그죠? 그러면은 앞으로 전진을 해서 약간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자, 왼쪽으로 조금 붙여서. 근데 이 짐이 가득 들었을 경우에 트레일러에서 이 헤드로 전해지는 묵직한 무게감이라고 할까요? 핸들이 잘 안 돌아가는 묵직한 그 느낌이 이 게임에서는 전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깡통이냐 풀이냐가 이제 핸들의 느낌상으로는 아무 차이가 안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에서는 엄청난 차이가 나요. 짐이 가득 들었을 경우에는 핸들도 잘 안 돌아가고 묵직하게 그 어떤 하중이 운전자에게로 거의 전해지죠. 근데 지금은 아주 부드럽게 가고 있습니다. 뒤에 박는지는 이제 고개를 내밀어서 살살살살살살 가면 되겠죠. 그래서 텅 하면은 이제 닫게 되겠네요. 위에서 한번 볼까요? 얼추 들어갔습니다.